이런일의 간증 스토리를 시작합니다. 저는 북향민입니다. 북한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고 어려움 속에서도 꿈을 품었습니다. 자유가 제한된 환경 속에서 두려움과 불안을 경험했습니다. 가족과 함께 생존을 위해 조심하며 지냈습니다. 그러나 마음속에는 항상 희망과 꿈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했지만 마음 한켠에 무엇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신에 대한 믿음의 갈망함 같은 것이 있었습니다. 어쩌면 절실한 삶에 대한 절규의 몸부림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탈북을 결심하며 위험하지만 자유를 향해 나아가야 했습니다. 친구와 가족에게 작별 인사를 하고 준비했습니다. 탈출 경로를 계획하며 두려움과 긴장 속에서도 기도했습니다. 매 순간 위험을 피하며 조심해야 했습니다. 신께 지켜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눈과 비 속에서도 탈출을 계속했습니다. 경계와 검문을 피하며 한 발씩 나아갔습니다. 생사의 위기 속에서도 기도하며 신께 의지했습니다. 몸과 마음이 지쳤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안전한 지역으로 이동하며 희망을 발견했습니다. 한국에 도착했지만 처음엔 낯선 환경에 힘들었습니다. 언어와 문화 차이에 적응해야 했습니다. 일자리를 찾고 생활 기반을 마련하는 과정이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위로와 길을 보여주셨습니다. 작은 도움과 사람들의 친절 속에서 희망을 느꼈습니다. 제가 지금 다니고 있는 작은 교회를 만나면서 하나님의 사랑과 위로를 경험했습니다. 믿음 공동체 안에서 마음의 평안을 얻었습니다. 성경을 배우며 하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과거 상처를 하나님께 맡기고 회복하기 시작했습니다. 믿음을 통해 삶이 점차 회복되었습니다. 제가 북한에서 그렇게 기도했던 신이 하나님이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때 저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보호해주시며 지금까지 인도해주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 안에서 감사하며 살아갑니다. 모든 경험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깨달았습니다. 과거의 두려움과 상처를 넘어섰습니다. 매일 기도하며 삶의 방향을 잡습니다. 하나님 사랑을 주변 사람들에게 나누고 있습니다. 북향민들과 어려운 이들을 위해 기도와 격려를 부탁드리며 이렇게 간증을 전합니다. 믿음과 감사로 오늘도 하루를 살아갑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이런일의 간증 스토리를 통해 온전한 복음이 많은 이들에게 전해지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